여러분들 포하! 오늘은 흑진드라 포함시켜서 합귀덱 십일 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덱을 짜봤고 흑진드라, 야저갱이, 적슬렌더, 만티뚜억신이 이렇게 한번 첫 번째 게임 바로 해볼게요. 게임 시작! 어, 시작하자마자 바로 만두 합체해주고 적슬렌더 합체. 어떤 것부터 낼까? 음... 상대방 아직 소환 안 하거든요? 아, 적슬렌더? 자, 그러면, 아이고, 이쪽에다가 한번 내주고, 그 다음에, 좀 기다렸다가, 아, 이쪽이 몰빵하네. 흑진드라를 이쪽에다가 소환할게요. 차! 차! 만두, 합체. 한 마리 잡아주고, 그 다음에 두 마리, 오, 관역 좋다. 오, 혼자서 네 마리나 다섯 마리 잡았네. 좋았어. 아직까지 좋아요. 타워 하나는 터졌지만 지금까지는 괜찮아요. 빡! 아, 죽어. 이건 어쩔 수 없다. 난 만두 달려가고 적슬렌더가 타워 하나 부시고 있네요, 지금. 오케이. 빡! 좋아, 좋아. 타워 하나 터지고. 헤헤. 그승세 바로 죽고. 제발. 아, 요번에는 못 살 것 같은데 피가 너무 없어서 죽었네요. 흑진드라. 오케이. 타워 두 개. 이 상태로 만두 달려가자. 레벨 십칠이라 세요. 뻑. 아, 시두스한테 폭파당했고 바로 야저갱이까지. 아, 라바나부 정말 싫어. 음, 자, 지옥불. 오케이. 그 다음에 낼 거 없으니까 만티코어 바로 죽이고, 그 다음에 흑진드라 또 소환해야 되는데, 만티코어가 굉장히 세요. 잘 버티고 있고. 공격! 야저갱이, 적슬렌더. 그 다음에 와, 상대방이 물량덱이라서 엄청 잘 버티네. 죽지마! 안돼, 죽지마! 오케이, 살았고. <laughs> 그 다음 소환의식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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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 다음에 적슬렌더 차! 오케이. 차! 와우. 그 다음 흑진드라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좋아 좋아. 지옥불 한방에 싹쓸이. 야저갱이, 만두 가자! 계속 공격해. 흑진드라가 관역이라서 또 굉장히 약한 애들한테는 강하거든요.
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타워 두 개로 이겼네요. 두 번째 덱은 야저갱이, 적슬랜더, 만두 빼고 아창갱이, 부활한 시온, 가루이안 이렇게 넣고 해볼게요. 이번에는 주비스킬로 가지고 왔어요. 시작하자마자 합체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바로 추파카브라 소환해볼게요. 마구할망이랑 혈안기 나왔는데 왜 혈안기를 저렇게 냈을까? 촤! 그 다음에 악창갱이 합체, 가루이안도 미리 합체, 그 다음에 추파카브라하고 혈안기하고 일 대일 싸웠을 때, 아, 역시 혈안기가 데미지가 엄청 세네. 오, 야저갱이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것도 지는 거야? 야저갱이한테? 아, 이거 본체인가 보다. 안 돼, 안 돼. 아, 본체네. 그렇다면은 저는 아창갱이로 바로 두 마리 다 잡아볼게요. 빡! 빡! 근데 아창갱이를 쓰면 쓸수록 느끼는 게 얘는 좀 체력 좀 높여야 될 것 같아. 아, 너무 낮아. 오케이. 오르방돌. 요술 걸어주고 응급치료. 그 다음 자! 흑진드라야, 제발. 야저갱이는 잡을 수 있지 않을까? 못 잡니? 아이고. 일단 타워 하나는 터뜨렸어요. 아, 못 잡네. 레벨이 너무 낮아가지고 못 잡네요. 안돼. 타워 두 개 터지려나 이거? 아니야 아니야. 가루이안이 그래도 너프 먹었어도 피가 워낙에 많아가지고 잘 안 죽을 건데. 이번에도 흑진드라. 오케이. 부활한 시온 오랜만에 한번 써보자. 아, 죽겠다. 안돼 안돼. 죽지마. 타워 하나 터지고 그 다음에 응급치료. 모두의 힘! 빨리 가, 빨리. 빨리 가라고. 너무 느려 지금. 그 다음에 아, 왜 이렇게 안 차는 거야. 부활한 시온 써야 되는데. 부활한 시온을 마침 잘 됐네요. 자, 지금 써주고 요술 달리자. <laughs> 야, 내자마자 바로 어둑신이한테 밀려버리네. 어이구, 어둑신이가 저럴 땐 또 좋아요. 야, 상대방 왜 이렇게 잘 막지? <laughs> 어, 소환방에 이번에는 자, 밑에다가 가루얀. 이건 막기 힘들겠다. 악창갱이도 만들어주고. 아이고, 여기다 소환하니까 터져버렸네.
와, 근데 일 대 일이에요, 지금. 아니다, 이 대 이에요, 지금. 그 다음에 가루이안 만들어주고. 어, 뭐야, 저거. 야, 되게 무섭게 달려오고 있어. <laughs> 와, 입지쟁이 왜 이렇게 무서워. 어, 이거 지겠는데? 안 돼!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삼 초, 이 초, 일 초, 빨리 날라가. 와, 이거, 와, 위험했다. 야, 당황스러웠어요, 지금. 뭐야, 이거. 어? 어우, 백십육, 이거 어떡하지? 와, 잘 막네. 되게 잘하신다. 어우, 야, 죽을 뻔했어. <laughs> 시겁했다. 야, 입질쟁이가 이렇게 무서워요, 여러분들. 어, 또 온다. 이거 어떡하냐? 아, 그래도 잡겠지. 역시. 잡았고. 가자, 가루이안 하나에 아창갱이 두 마리. 이거는 못 막을 텐데. 빠박, 빠, 빠. 야, 오르방추 때문에 다행히 이겼네요. 막겜덱은 최근에 나온 고스트, 구미살이, 구묘주귀, 치비로스, 흑진드라 이렇게 게임 한번 해볼게요. 막겜 시작! 이번 합귀덱은 어, 굉장히 레벨이 다 낮아가지고 아, 이길 수 있을지 좀 의문이긴 한데 최대한 한번 막으면서 이겨보도록 할게요. 금비 스킬로 가져왔고, 아, 상대방이 가운데에다가 전산범, 어, 마괄망이구나. 소환했고, 그 다음에 치비로스. 와, 정말 오랜만에 써볼 것 같은데, 이쪽에다가 어, 치비로스 출동. 파! 파! 아, 근데 레벨이 너무 낮다. 팔. 음, 그래도 혼자서 열, 열심히 다 잡아줬고, 그 다음에 구미살이 소환. 오케이, 오케이. 야, 흑진드라가 그래도 혼자서 쫄다고 다 잡았어요. 이쪽을 어떻게 잡지? 아, 공묘주기로 잡아야 되나? 일단 혹한 걸려주고, 그 다음에 구묘주기밖에 낼 게 없어서 요거는 여기다 낙내 써주고, 아, 상대방이, 아, 금비네. 이러면은 제가 뺏길 때 불리하거든요. 안돼. 삼, 이, 일. 어, 이런 젠장. 안돼. 아, 이런, 이런 도안 잡아야 되는데 빨리. 아, 낼 게 없어요 지금. 낼 게 없어가지고 구묘기로 이쪽에다 소환하고, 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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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오케이, 잡아, 죽어. 오케이, 너무 좋고.
그 다음에 흑진드라. 왜 상대방 세뇌를 안 쓰지? 안 되나? 못 쓰나? 죽어! 오케이. 좋아, 좋아. 두 번 잘 맞고 있어, 지금. 오. 지금 레벨 낮은데도 잘 맞고 있어요. 아이고, 치동기 잘못했다. 아, 이런 큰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. 죽지마, 제발. 오케이. 아, 응급치료 하자마자 바로 죽고. 야, 이거 어떡하지? 아이고, 우리 구미살이가 <laughs> 혼자서 잡기 되게 힘든데. 야, 이거 타워 피가 삼백 남았는데 이거 어떻게, 어? 어떡하지 이거? 빨리 빨리. 오케이, 장산범으로 바꿔주고. 어, 드디어 처음 썼네요, 상대방. 어, 근데 낼 거 없다. 구미호 내주고. 빡, 빡, 빡. 아, 이번에도 낼 게 없는데. 아, 이거 어떡하지? 얼리고, 시동기 가자. 응급치료. 왜 이렇게 낼 거 없어? 불가사리. 그 다음, 구묘주귀. 빡! 빡! 야, 간신히 이겼네요. 오늘 흑진드라로 다양한 합귀덱을 보여드렸는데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!